믿음 생활을 하면서 자신의 믿음을 점검하는 중요한 요소가 있다면 그 중에 하나가 기쁨입니다. 만약 믿음 생활을 하면서 기쁨을 잃어버리고 있다면 자신의 믿음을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한 번씩 돌아보아야 합니다. 빌립보서를 기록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상황은 전혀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그 상황이 어떻게 환경적으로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기쁨으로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 기쁨의 원천은 복음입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나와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도 예수님이 기쁨의 근원이 되고 기쁨의 이유입니다. 사도 바울의 현재 상황을 말하는 단어가 있다면 매임이라고 하는 단어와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하지만 모든 것이 막혀 있는 것 같고 불가능해 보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매어 있지만 동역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더욱 왕성하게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여러분, 혼자가 아니라 공동체입니다. 혼자의 힘과 혼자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두 번째는 동역입니다. 세 번째는 성령의 도우심입니다. 사도 바울은 매 순간순간마다 성령의 도우심을 경험하였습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너무나도 많은 한계가 느껴지지 않았겠습니까? 그와 같은 상황에서도 한계를 뛰어넘게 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한계를 뛰어넘게 하시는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이것이 너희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기도와 성령의 도우심이 연결된다는 사실입니다. 너희 간구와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도우시는 그 은혜를 더욱 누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많은 환경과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처럼 성령의 도우심으로 날마다 그 한계를 뛰어넘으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